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도 영어 문장 만들기 어순 연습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까지 계속 의문사를 이용해서 어떤 말을 해보는 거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요, 의문사를 좀 바꿔서 where로 할 건데요. 어, where는 어디를 몰라서 쓰는 말이죠. 어, 그 where, 어디를 몰라서 쓰는 말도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문장 구조가 달라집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할 건데요. 어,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묻는 거예요. 이런 거는 항상 우리 묻게 되죠. 뭐뭐는 어디 있나요? 자, 예를 들어서 버스 정류장 어디 있어? 아이들은 어디 있어? 이런 식으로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묻는 문장부터 오늘 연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배영 교재에서는 구십이 페이지에 관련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무엇이 어디 있는지 물을 때 우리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건데요. 어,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요. 우선은 where 다음에 is가 오는 경우에요. Where is 다음에 뭐가 오냐면요. 단수명사가 와요. 단수명사라는 것은 하나죠. 하나, 한 개. 그죠? 그래서 하나, 한 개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을 때는 반드시 is로 물어야 됩니다. Where is 단수명사. 여기 뭔가 하나가 있어. 하나, 하나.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 하나죠. Your house. 당신의 집. The pizza place. 피자집. 이제 피자 먹는 곳. Your bag. 당신의 가방. 이렇게 무엇인가 하나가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에는 where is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Where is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 어디예요? Where is your house? 당신의 집은 어디예요? Where is the pizza place? 피자 가게 어디예요? Where is your bag? 당신 가방 어디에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어, 수에 주의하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어, 이렇게 말을 잘 안 하죠. 왜냐면 where하고 is는요, 많이 줄여요. Where하고 is를 줄이면요, 이거 두 개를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Where apostrophe s, where's. 그래서 일상적인 회화에서는 where is 안 그리고 where's, where's, where's 이러죠. Where's the bus stop? Where's your house? 아시겠죠? 우리 공식적인 글쓰기에서는 where is 이렇게 쓰지만 그렇지 않고 무슨 문자를 보내거나 이럴 때도 이렇게 줄여 쓰면 되고요. 말할 때는 이렇게 줄여서 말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어, 바뀐 부분이 어디 있어요? 이제는 where is가 아니고 are예요, 여러분. Where are 일 때는 왜 그럴까요? 뒤에 복수명사가 올 때 그래요. 복수명사는 두 개 이상이죠. 뭐뭐들. 뭐뭐들은 어디 있나요? 이렇게 할 때는 where are 복수명사예요, 여러분. 여기 복수명사가 왔어요. The students, 학생들. 여기 s가 있다는 것은 복수란 뜻이죠. 그 다음에 children은 child의 복수죠. 아이 한 명은 child, 그 다음에 children은 어린이들, 여기 복수예요. 그 다음에 my pants는 이거는 내 바지란 뜻인데, 어? 바지가 왜 복수지? 바지는요, 다리가 하나, 둘, 두 쪽이 있잖아요. 두 군데. 그러니까 그, 거기 s라고 하고 여기 복수로 합니다. 그 다음에 my glasses, 이거는 내 안경인데요. 안경도 R이 두 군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glasses 이렇게 복수로 쓰고요. 복수 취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복수가 어디 있냐고 물을 때에는 where 다음에 are를 써야 되겠습니다. Where are the students? 학생들은 어디 있나요? Where are the children? 아이들은 어디 있나요? Where are my pants? 내 바지 어디 있어요? Where are my glasses? 나의 안경 어디 있어요? 자, 그리고 주의하실 것은 아까 where is는 where's, where's 이렇게 말하실 때 줄이잖아요. where라는 그렇게 줄이는 거 아니고 그냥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연습 좀 한번 해볼까요? 편의점 어디 있어요? 가위는 어디 있니? 아, 지금 무엇인가를 어, 위치, 무엇인가 어디에 있는지 묻는 거니까요. Where is 아니면 where are로 물으면 되죠. 뒤에 편의점, 이게 하나겠죠. 가위. 자, 단수 복수인지 신경 써 주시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편의점 어디 있어요? 뭔가 특정한 편의점 한 개를 묻는 것 같으니까요. Where is. 줄이면 where 쓰죠? 자, 간단하게 쓰실 때는 where's라고 줄여 쓰셔도 되고 말할 때는 항상 줄여서 거의 얘기하죠. Where is, where's. 그다음에 여기 편의점만 쓰면 그만이잖아요. 편의점이란 단어만 하시면 되는데 찾고 있는 편의점이 어떤 특정한 거기 때문에 정관사 써주시고 편의점 뭐라 할까요? Convenience 맞나요? Convenience 그 다음에 store. 이렇게 하면은 편의점이 돼요. Where is the convenience store? 자, 그 다음에 가위는 어디 있니? 이제 가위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이게 관건이잖아요. 일단은 무조건 where는 필요하니까 써놓고 is, are. 여기 가위, 가위가 뭘까요? 가위는 복수예요, 여러분. 왜냐면 가위는 날이 두 개 있잖아요. 날이 두 개가 있어야 가위가 되는 거니까 이거 복수명사를 만들어요. 그래서 are로 물어야 돼요. Where are 다음에 여기 가위를 쓰면 되는데 찾고 있는 그 가위니까 the라는 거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위를 뭐라 그러지?
Scissors라고 그러죠. 스펠링이 이게 맞겠죠? Scissors, scissors. 자, where are the scissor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복수명사는 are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where이라는 의문사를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where도 몇 가지 영상을 만들 건데요. 어, 첫 시간이라서 가장 기본적으로 무엇은 어디 있는지를 위치를 묻는 걸 해봤습니다. 자, 찾고 있는 것이 단순지, 복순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 무엇을 할까요? The subway station, 지하철 어디 있어요? 지하철역 어디 있어요? 이거 항상 묻는 말이죠. 그 다음에 my shorts, 내 shorts 어디 있어요? 어머, 여기 S 있는 게 심상치 않는데요. 이거는요, 반바지 말이에요. 바지가, 반바지도 이게 다리가 두, 두 군데라서 복수 취급을 합니다. 어떤 단어를 여기 써야 될지 어, 여러분 댓글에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